아힘사까, 그의 이름은 어떤 생명도 해치지 않는 자라는 뜻이었습니다. 그는 총명하고 성실했으며 스승에게 깊이 사랑받는 제자였죠. 하지만 사람들의 시기와 거짓말이 한 청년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스승은 아힘사까에게 이렇게 말했죠. 진정한 깨달음을 얻으려면 천 명의 사람을 죽여야 한다. 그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스승의 명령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. 그때부터 사람을 죽이기 시작했고 죽인 이의 손가락을 꿰어 목걸이처럼 걸고 다녔습니다. 그를 사람들은 앙굴리말라, 손가락 목걸이라 불렀습니다. 구백구십구 명을 죽이고 마지막 한 사람만 남았을 때 그 앞에 석가모니가 나타나셨습니다. 앙굴리말라는 칼을 들고 달려들었지만 아무리 달려도 부처님께 닿을 수 없었죠. 멈춰라. 그가 외치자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이미 멈추었노라. 다만 그대가 멈추지 않았을 뿐이니라. 그 한마디에 앙굴리말라는 무너졌습니다. 칼을 버리고 목걸이를 버리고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한 생명도 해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평생을 참회하며 수행하다 마침내 아라한이 되었습니다. 이 일화는 말합니다. 지나간 죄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멈추고 바르게 사는 용기다. 삶이 흔들릴 때 고요한 지혜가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지혜의 길을 걸어가요.